안녕하세요. 이충훈 가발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30대 남자 가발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얼스킨 3중망사 불파트를 사용하였습니다. 가발 착용 전 정면 모습입니다. 가발 착용 전 옆모습입니다. 가발 착용 전 뒷모습입니다. 가발 착용 후 정면 모습입니다. 가발 착용 후 옆모습입니다. 가발 착용 후 뒷모습입니다. 가발 고정 방법은 2분의 1 반 고정식으로 선택하셨습니다. 탈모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이충훈 가발연구소였습니다.